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잘 자라지 않는 배추 그 원인을 살펴보고 빠르게 회복하고 잘 가꿀 수 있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이 9월 20일입니다. 김장배추 정식한 지 3주 전후가 되는 시점입니다. 배추가 정상적으로 자라는 배추는 벌써 25cm 이상 자랐고 하루가 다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배추는 뿌리 활착을 하고 자라다 갑자기 시들어 죽거나 자라지 못하고 성장이 멈춰 있는 배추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원인을 살펴보고 빠르게 자라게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식한 지 3주가 지나면은 배추는 뿌리 활착을 하고 본격적으로 자랍니다. 그런데 어떤 배추는 잘 자라지 않고 성장이 멈춰 있는 배추도 있고 일부 배추는 시들어 죽기도 합니다. 죽은 자리에 새 모종을 구해서 심었는데 또 다른 배추가 죽습니다. 배추가 자라다 죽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식하고 난 다음에 바로 죽는 것은 뜨거운 햇볕에 타 죽거나 수분 부족으로 말라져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올해 그런 예가 많았습니다. 뿌리 활착을 하고 자라다 죽는 경우는 병충해 피해를 보아서 죽기도 합니다. 파밤나방이나 거세미나방은 배추 밑동을 잘라먹기 때문에 배추가 단번에 죽기도 합니다. 세균성 병으로 죽기도 하고 영양 부족으로 잘 자라지 못하는 배추도 있습니다. 배추가 죽으면 그대로 두지 않고 새 모종을 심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배추밭이 큰 배추, 작은 배추 들쑥날쑥합니다. 저희 옆집 배추가 바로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옆집은 저희와 비슷한 8월 말에 배추 정식을 했습니다. 배추가 뿌리 활착을 하고 잘 자라다가 갑자기 그 중에 몇 포기가 시들어 죽거나 성장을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배추 노균병 증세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옆집은 지난해도 비슷한 현상을 보이더니 올해 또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기본에 충실하지 못했을 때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기본이란 토양 작업을 말합니다. 토양 작업은 땅 파기, 각종 퇴비 넣기, 비료 뿌리기, 토양 살충제, 살균제 뿌리기 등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토양 작업은 건물을 지을 때 건물의 기초 작업과 같습니다. 튼튼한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기초 작업을 잘 해야 하듯이 작물을 잘 가꾸기 위해서는 토양 작업을 잘 해야 합니다. 땅 파기 할 때는 땅을 깊게 파고 퇴비를 넉넉하게 넣어야 땅이 좋아집니다. 딱딱한 생땅에 퇴비가 들어가면은 땅이 부드러워지고 통기성이 좋아 작물의 뿌리 호흡이 원활하여 작물이 건강하게 잘 자라게 됩니다.
퇴비를 넣고 난 다음에는 꼭 가스 배출을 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배추가 가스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퇴비는 봄 농사가 시작할 때 많이 넣습니다. 퇴비는 토양 속에 들어가면은 서서히 분해되기 때문에 한 번 뿌리면 그 효과가 1년 이상 나타납니다. 그래서 올해는 퇴비를 넣지 않고 토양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스 배출을 하지 않아서 일주일 이상 걸리는 토양 작업 기간을 2, 3일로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퇴비는 넣지 않아도 비료와 함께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를 꼭 뿌립니다. 특히 세균성 병인 뿌리 혹병이나 무름병과 같은 병 예방을 위해 토양 살균제로 토양 혼화를 합니다. 그리고 토양에 잠복해 있는 파밤나방이나 벼룩 잎벌레와 같은 해충 방제를 위해 토양 살충제를 뿌립니다. 저희 옆집은 토양 작업은 대충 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작물을 심었던 자리에 토양 작업을 새로 하지 않고 비료와 퇴비만 적당하게 뿌리고 바로 모종을 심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배추가 잘 자랄 수가 없습니다. 주말 농장 등에서 초보 농부들이 주로 이렇게 배추를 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배추가 병충해 피해와 영양 부족으로 잘 자라지 못합니다. 이런 밭의 특징이 들쑥날쑥입니다. 자라는 것은 자라고 자라지 못하는 것은 제자리에 맴도는 것을 봅니다. 배추를 비롯한 모든 식물은 똑같이 나서 똑같이 자라야 경쟁을 하면서 잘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 들쑥날쑥 큰 것 옆에 작은 것이 있으면 작은 것은 큰 것에게 치우쳐서 잘 자라지 못합니다. 배추는 초기 생육이 좋아야 통도 크고 부드럽고 맛있는 배추가 됩니다. 초기 생육이 불량하면 통도 작고 억세고 맛이 없습니다. 특히 올해는 배추 가꾸기에 환경이 아주 좋지 못합니다. 배추 심을 시기에는 불볕 더위가 계속되어서 가까스로 심은 배추가 불볕에 타 죽고 말라져 죽는 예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지난주부터는 비가 자주 내려서 노균병과 같은 병이 많이 발병하고 있습니다. 만약 노균병이 들었을 때는 치료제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배추 노균병 치료제로는 미리스타나 인피니트와 같은 치료제로 치료를 하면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배추에게 가장 무서운 병인 뿌리 혹병과 무름병은 정식한 지 30일 무렵부터 많이 발병합니다. 예방과 치료 방법은 제가 최근에 올린 김장배추 무름병 뿌리 혹병 예방과 치료라는 영상을 못 보신 분이라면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배추가 현재 잘 자라지 않고 있다면 빠르게 성장시켜야 올해 제대로 된 배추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잘 자라지 못하는 배추는 토양에 양분도 부족하고 뿌리가 제대로 발달하지 못해서 비료로 추비를 해도 쉽게 흡수를 못해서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추는 특별 처방을 해서 빠르게 성장을 촉진시켜야 합니다. 특별 처방이란 영양제와 물에 타서 주는 비료로 엽면 시비를 몇 차례 하면은 빠르게 회복하고 잘 자라게 됩니다. 영양제는 농자재 전문 회사인 대유에서 만든 로얄 올인원을 추천합니다. 로얄 올인원은 국내 최초로 16가지 원소를 배합하여 만든 제품으로 질소, 인산, 가리 외에 칼슘, 칼륨, 철분, 마그네슘, 아연 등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작물의 뿌리 발근과 영양 흡수를 도와서 배추가 빠르게 회복하고 성장하는 영양제입니다. 로얄 올인원은 배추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이 초기 생육이 더딜 때 엽면 시비를 하면은 초기 생육을 촉진할 수가 있습니다. 로얄 올인원은 농작물뿐만 아니라 집에서 가꾸는 화초도 여러가지 스트레스로 잘 자라지 않을 때 엽면 시비를 하면은 빠르게 회복하는 영양제입니다. 가격도 다른 제품에 비해서 비싼 편이 아니라 큰 부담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 한 병 장만해 놓으면은 내년까지 여러가지 용도로 요긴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물에 타서 주는 비료는 지난번 김장배추 죽는 이유 3가지라는 영상에서 한번 소개했던 퍼티케어입니다. 이 제품은 전문 농업인들이 하우스에서 시설 채소를 가꿀 때 주로 관주로 사용하는 비료인데 퍼티케어 311은 초기 생육에 좋은 제품입니다. 만약 이 비료 구하기가 어렵다면 일반 요소 비료를 사용해도 됩니다. 사용 방법은 20리터 물 한 마리에, 아직 배추가 지금 초기 생육 초기이기 때문에 완전 초기는 아니고 중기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초기에는 20g을 탑니다. 이런 유기농 영양제는 부유물이 깔아앉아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타기 전에 흔들어 주면은 잘 배합이 돼서 좋습니다. 이 뚜껑이 가득 달면은 30ml입니다. 지금 20mm 조금 더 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뚜껑 조금 안 되게 탑니다.
퍼티케어 311입니다. 40g을 탑니다. 40g. 40g 같으면은 지금 이 한 컵, 종이컵 하나면 약 한 100g 정도 됩니다. 그래서 3분의 1 조금 더 되게 탑니다. 3분의 1 정도 더 되게 탑니다. 로얄 올인원은 20ml를 타고 퍼티케어는 40g을 타서 5일 간격으로 3차례 정도 엽면 시비를 하면은 빠르게 회복하고 빠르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잘 자라지 않거나 들쑥날쑥한 배추 성장 촉진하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